오늘 십사 장, 로마서 십사 장. 거의 다 이제 이 십이 장부터는 십오 장까지는 삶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십사 장에서는 형제 비판하는 것, 또 음식과 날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일 절을 보시면은 우리 주위에 사실은 믿음에 연약한 자를 봤대 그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믿음에 연약한 자에 대해서 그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마라 이러죠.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먹는 것을 예를 들었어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다. 연한 것만 먹는다. 몸이 연약해도 그렇죠. 건강한 사람은 아무거나 먹을 수 있지만. 그래서 삼 절에 답을 주셔요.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건 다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먹는 자나 안 먹는 자나 하나님이 아신다. 그렇죠. 그러면서 아, 하인이 뭐 그렇게 비판한, 남의 하인을 비판하냐. 이렇게 주인이 알아서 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사 절은. 그러면서 오 절에 이제 어떤 사람은 이날 저날 뭐 여기지만 모든 날을 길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 것이나, 어, 날은 똑같이 이렇게 줬는데 그거를 어떻게 쓰느냐는 그건 본인이 해야 되지만 육 절에 다시 말해요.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것도 주를 위하여 먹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먹지 아니한 자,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감사하니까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그래서 칠 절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기 때문에 팔 절을 아주 아주 명언을 말하죠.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이게 이거 얘기한다고 이제 설명을, 날도 중요하지 않다. 남의 신앙이 뭐 약하다, 뭐 못 먹는 거 그런 것도 가만히 두라는 거야. 하나님이 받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해요. 팔 절에 사나 죽으나 우리가 누구 것? 주의 것이다. 이게 연약한 것도 주의 것이고 하나님이 알아서. 그래서 구 절에 어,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셨다. 이 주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팔 절을 같이 리바이벌 하죠. 구 절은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신다. 주인이 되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십 절에 네가 어찌 형제를 비판하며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설 때가 있다는. 그 심판대에 서는 것이 십일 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모든 무릎을 하나님께 꿇을 것이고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는 것이 십이 절이에요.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할 때가 있죠. 주님 앞에 섰을 때, 예, 섰을 때, 아, 우리의 잘한 거 못한 거 다 이래 직고할 때가 있다는. 그게 이제 그 십 절에 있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너가 그게 참 조심해야 되죠. 우리가 우리 잘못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직고할 때가 있다. 그래서 팔 절하고요 십이 절 아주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직고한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십삼 절부터 얘기가 서로 비판하지 말고 부딪힐 것을, 거칠 것을 두지 마라. 이래서 이게 자꾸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 다시 음식에 대해서 주 예수 안에서 확실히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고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다는 거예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는지 아니함이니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마라. 이게 음식 뭐 이런 거, 또 외부적인 것 이런 거는 별 중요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어, 뭐 하나님 다 보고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마라 이러죠. 그래서 이, 저 사도행전에 바울이 그러죠. 고린도에도 그러고, 어, 제사 음식도 먹을 만한 믿음이 있으면 먹고 끄리끼면 먹지 마라 그러죠. 그러므로 십육 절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그럼 믿음으로 그냥 너 믿음으로 하지 남에 대해서는 터치하지 마라. 그것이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 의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어야 돼. 그리고 기쁨이 있어야 돼. 희락. 그래서 또 어, 마태복음에 있죠. 하나님 나라는 어, 네 안에 있는, 네 안에서 마음에 있느니라 그러죠. 그게 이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내, 내 마음에서부터 평안과 기쁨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따라오는 게 어떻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 임한 자의 특징이 뭐냐면 십팔 절에 그리스도를 섬기는 크리스찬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에게 칭찬. 당, 당연하죠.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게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거예요. 당연히 사람에게 칭찬이죠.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에는 계속 일삼팔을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런 자는 당연히 하나님을 제일 기뻐하고 사람에게 칭찬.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그래서 서로 화평의 일과 덕을 세우는 것. 어, 어찌든지 사람과의 관계는 화평해야 돼. 뭐냐? 손해를 봐야 화평이지. 이게 굉장히 화평이란 말이 로마서 오 장에 나오죠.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부활을 주셨다 이랬는데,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화평케, 화목케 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도 사람과 사람과의 화평을 위하여 서로 덕을 세워라. 이게 믿음도 있지만 인격도 돼야 되죠. 덕을 세우는 게. 서로 세워주고. 하여튼 예수 외에는 도리가 없어요. 이렇게 안 돼요. 그래서 이십 절에 다시 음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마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을 먹는 자는 악한 것이냐. 근데 이거 지금 음식 가지고 이게 지금 전도하는 데가 있잖아요. 이거를 먹어야 되고, 뒤에 설명에서 이십일 절에 고기도 먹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를 거리끼게 하는 일은 아름답지 않다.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다. 그러죠. 음, 안식교가 그러죠. 제일 전도하는데 건강을 가지고, 어, 뭐, 그러니까 고기를 안 먹는 걸로 이렇게 하는데 그 밑에 후손들은 먹더라고요. 이거 안 되게 돼 있다니까요. 그런 거 갖고 이제 예수, 그 사람들은 별로 전도 안 해요. 예. 음식을 갖고 건강을 소개하지. 그래서 어, 이십 절, 이십일 절도 다시 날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중요한 말이죠. 뭐 앞으로 살다 보면은 나를 챙기는 사람도 있고 음식 먹는 거를 챙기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우리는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되겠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믿음을 다 가지고 이 육신적인 것과 또 이 모든 것들은 그게 유 목사님 완전 깨트리죠. 주일만 주일이 아니다. 평일날이 주일이고 주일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평일날이 예배다. 성탄절이 평일날도 성탄절이다. 부활절도 평일날이 부활절이다. 그렇죠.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하나님 말씀이 옳은지를 늘 봐야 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십삼 절을 말하고 있어요. 의심하고 먹는 것은 정죄되었다. 이게 어, 음식에 대해서 먹는 게 더러운 게 아니고 나가는 게 더럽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했기 때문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이 죄다. 그리스도가 중요하지 다른 거 자꾸 날과 먹는 것 어, 이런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믿음으로 해라. 그리스도 앞에 당당해야 돼요. 이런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근데요 갈수록 이런 절기 행사 뭐 이런 것들이 프로그램이 많아요. 근데 갈수록 뭐랬냐, 믿음을 따라해라. 그래서 큰 대지론 두 가지는 이제 형제를 비판하거나 청, 비판하지 말고 책망도 하지 말고, 그리고 날에 대해서 사람이 뭐 만드는 날 그게 중요하지 않고 우리는 무슨 날이 중요하냐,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는 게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음식에 대해서는 그, 그 고린도에 정확하게 말했죠. 먹는 거는 나쁜 게 아니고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다. 그러나 속에서 나오는 게 나쁘다. 말이 나쁘고 어, 행동이 나쁘고. 그래서 이 십사 장에서는 결론적으로는 믿음으로, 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죄가 안 된다. 믿음 따라 하지 않는 것이 다 죄다. 이 사람 보이고 육신적인 거 그런 거를 하지 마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십사 장 특별히까지 다 보면은 사람과의 관계예요. 그래서 조심할 것이 특별히 음식, 날, 형제 이제 비판하는 거 그런 걸 조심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팔 절 주의 것 하나님 나라 십칠 절이죠. 그 장마다 특별히 하나님 강조하는 게 있죠. 다 괜찮다. 문제는 네 심령에 성령이 임해서 의와 예수 그리스도 의와 평안과 희락이 중요하다. 기쁨이 중요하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사 장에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제일 걸림돌이 되는 어, 형제자매 또 성도들 간에 어, 서로 이 비판하고 어, 비판하는 것을 삼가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참 나를 어, 어떤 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을 기억하며 또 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심령에 임하는 것이 어, 예수 때문에 너나 평안과 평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는 확신이 늘 있는 믿음으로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기도했습니다.